박치국 선수의 이런 중간의 역할이 상당히 일 위를 할 수 있는 원동력이었죠.
네.
대타를 쓸 수밖에 없죠. 영건 세 명이 적절하게 잘 던져주고 있어요.
아,
아, 좋아요.
어우.
지금 베테랑 이진영을 공 세 개로
하하하.
허허.
그냥 돌려보내는군요.
자, 지금 이진영 선수도 이러한 구종을 몰랐을 거예요.
아,
<laughs> 네.
충돌하네요, 그.
스피드도 스피드지만
오른쪽에 떴습니다. 우익수 정진호 처리 투아웃. 뭐 루키스럽지 않게 아주 배짱 있는 좀 투구를 해주고 있습니다.
네. 예. 지금 한 자리를 어, 또 부러졌어요.
배트가 또 부러졌습니다.
오늘 많이 부러지네요.
삼 루 땅볼 되면서 쓰리아웃. 박치국이 삼 자 범퇴 이닝을 마치면서 이번 이닝도 책임을 졌습니다. 일 점. 박경수부터 시작되고 있습니다. 케이티의 팔 회 초 공격. 파울 지역에서 처리.
오늘 마음대로 안 되죠 하면서 제구가 기반이 돼야 돼요.
네. 빠른 타구는 라이너 삼 타구가 되면서 바로 허경민에게 날아갔습니다.
아,
아, 박치국 선수가 아주 철저하게 지금 잘 막아주고 있네요.
야, 지금.